집에서 돈 안 들고 시간 안 들고 무료로 원어민한테 일 대일 개인 과외를 받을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사실 영어 회화를 공부하는 방법은 정말 많아요. 근데 저라면 절대로 이 기회를 놓치지 않을 거예요.
I'm really excited about teaming up with you, and I'm all set to dive in. So, how can I make your life easier? Series does have a hopeful vibe. What specific moment or character in the series resonates with you the most?
바로 챗지피티 보이스 기능이에요. 챗지피티 오픈 에이아이에서 이 보이스 기능을 무료로 오픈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직접 여러 번 사용을 해보니까 어, 진짜 원어민들보다 말을 더 잘하고, 그리고 우리도 무료로 이거를 핸드폰에서 앱 하나만 설치하면 다 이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기능이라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오늘 가져왔어요. 근데 여기서 어, 보이스 기능 이용하실 때 설정을 제대로 안 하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오늘은 프롬프트 명령어 작성하는 법부터 어떻게 하면 이 기능을 제대로 이용할 수 있는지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알려드릴게요. 구체적으로 앱을 다운받을 수 있는 방법부터 먼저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어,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 가서 챗지피티라고 검색을 해보세요. 그러면 어, 아이콘이 나오는데 흰색 바탕이 있는 앱을 설치를 해주셔야 돼요. 그게 바로 오픈 에이아이의 챗지피티 앱이거든요. 그거를 흰색 아이콘 배경을 반드시 설치를 해주시고, 설치를 해주신 다음에 로그인을 하시면 챗지피티 메인 화면이 나와요. 근데 거기서 메인 화면에서 저도 같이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앱을 다운로드 하셨으면 왼쪽에 어, 상단 바가 있어요. 그 상단 바를 클릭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름 옆에 점 세 개가 있어요. 그럼 그 점 세 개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내리시다 보면 보이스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어, 지금은 다섯 개 정도 되는 음성을 보실 수 있는데요. 하나씩 들어보시고 공부하기 좋겠다 하는 음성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스카이를 선택했어요. 발음이 되게 명료해서 듣기 좋더라고요.
Hello, I'm really excited about teaming up with you, and I'm all set to dive in. So, how can I make your life easier?
그 다음에는 어, 흰색 아이콘 confirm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설정이 되셨으면 이제 이 챗지피티, 우리의 원어민 과외 선생님한테 명령을 해줘야 돼요. 그거를 여기 위로 올려보시면 Custom Instructions라고 있는데 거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두 가지 이제 질문이 나오는데 저희는 두 번째 질문만 작성을 해줄 거예요. 프롬프트를 입력을 해주셔야 되는데 어, 한국어로 입력을 해주셔도 되지만 제가 한국어로 입력을 해보니까 간혹 가다가 한국어로 대화가 진행되는 경우가 있어서 영어로 입력을 해줄게요. 이 프롬프트는 제가 아래 설명글과 고정 댓글에 달아놓기는 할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수정해서 사용하셔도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회화 수준이 너무 약하다, 에이비씨밖에 모른다 하시는 분들이면 요즘에 번역기가 되게 잘 나와 있잖아요. 그 구글 번역기나 파파고, 네이버 번역기거든요. 여기 들어가셔서 한국어로 먼저 입력을 해주세요. 내가 영어 에이비씨밖에 모르는 기초 수준이고 일상회화를 연습해보고 싶어, 이렇게 한국어로 입력을 하시면 옆에 파파고나 구글 번역기가 영어로 번역을 해줘요. 그러면은 여기서 번역해준 거를 복사해서 여러분들의 프롬프트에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대화를 하면서 만족스럽지 않은 부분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직접 수정을 해서 사용하셔도 무관해요. 이거는 임의로 제가 고정 댓글에 달아둔 건데 이거를 쓰시다가 너무 질문 내용이 어렵다, 대화를 더 쉽게 바꾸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번역기로 번역해서 가져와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크게 걱정하실 부분은 아니에요. 이 프롬프트 부분은 우리가 코딩을 배우려고 하는 건 아니니까요. 제가 작성한 프롬프트를 넣었어요. 그 다음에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오른쪽 아래에 헤드폰 모양이 있어요. 그 헤드폰 모양을 클릭해 주세요. 근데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점은 만약에 예전부터 챗지피티로 이렇게 대화를 해주신 분 같은 경우에는 프롬프트를 새로 설정하시면 새로운 채팅에서 말을 걸어줘야 돼요. 저 같은 경우도 여러 번 대화를 연습하고 이 기능을 이용했기 때문에 대화를 한 기록들이 많아요. 그래서 프롬프트를 새로 수정을 해줬다면 New Chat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면 새로운 채팅이 열리고 여기서는 우리가 새로 작성한 프롬프트로 대화를 이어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시 헤드폰 모양을 오른쪽 아래에 있는 이 모양을 클릭을 해줄게요. Let's get started.
Sure. What topic do you want to talk about?
I want to discuss books.
Great choice. What's your favorite book?
My favorite book is Harry Potter.
Nice. The Harry Potter series does have a hopeful vibe. What specific moment or character in the series resonates with you the most?
내가 아까 대답한 것 중에 문법적으로 틀린 부분이나 억양, 그리고 악센트에서 틀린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을 좀 교정해줘.
Sure, your response was great. No grammar mistakes or pronunciation issues. What's your favorite Harry Potter book in the series?
The most exciting part of the Harry Potter series is the Philosopher's Stone. That's where the adventure begins.
Got it. The Philosopher's Stone marks the beginning of the magical journey. What specifically about the start of the adventure captivates you the most?
내가 아까 말한 문장에서 문법적으로 어색한 부분이나 악센트 이런 부분을 고쳐줘. 조금 더 속도를 느리게 말해줘. 무슨 말인지 잘 못 알아듣겠어. 그리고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쉬운 영어 문장으로 질문해줘.
Sure, let me slow down. What specifically about the beginning of the adventure in the Philosopher's Stone grabs your attention? And in simpler words, why do you find it exciting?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대화가 끝나면 어, 챗지피티 원어민 선생님하고 대화한 이 영어 기록을 텍스트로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스펠링이나 발음이나 억양이나 잘 몰랐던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텍스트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복습하고 공부하실 수 있는 거예요. 어, 최고의 회화 교재가 되겠죠. 어떻게 보면 텍스트가 바로 이렇게 우리가 대화한 게 추출되어서 적혀 있으니까요. 방금 제가 사용했던 방법이 좀 어렵게 느껴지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영어 회화 공부법 방법을 더 준비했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일상 영어부터 먼저 자유자재로 얘기할 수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을 지금 소개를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이제는 텍스트 입력을 좀 해줄 거예요. 우리가 여기에 가장 기본적이고 일상적인 영어 질문을 적어볼게요. 취미를 묻는 영어 표현 다섯 개만 말해줘. 입력을 해볼게요. 입력을 하셨으면 검은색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챗지피티가 취미를 묻는 영어 표현 다섯 개를 얘기를 해줍니다. 근데 우리가 아직은 너무 어려우니까 답변하는 문장을 만들기가 쉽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챗지피티한테 답변도 영어로 써달라고 말을 하겠습니다. 챗지피티가 영어 답을 다섯 문장을 써줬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답을 먼저 암기를 해줍니다. 문장이 너무 길다 하시는 분은 앞부분만 암기를 해주셔도 되고, 어, 이 정도는 무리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 문장을 통암기를 해주시면 돼요. 제가 영어 회화 왕초보여서 아직 잘 모른다 하면 이 첫 번째 답에서 앞부분만 먼저 외워줄 거예요. I enjoy reading books. 이거를 외워서 답변을 해줄게요. 마찬가지로 오른쪽 아래 헤드셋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까 너가 뽑아준 다섯 개 질문을 차례로 나한테 질문해줘. 영어 회화 연습을 할 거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연습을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대화를 나눈 텍스트도 여러분들이 회화 연습이 끝난 다음에 이 챗지피티 화면에서 보고 다시 연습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프롬프트를 작성하고 대화하는 과정에서 와이파이 연결이 끊기거나 아니면 중간에 말하는 과정에서 의사가 잘못 전달돼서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한국어로 편안하게 얘기를 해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너무 어려운 문장이 나온다 하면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최대한 쉬운 문장으로 나한테 질문해줘.
이렇게 바로 그냥 얘기를 해주시면 돼요. 아니면 어, 나는 문법적인 부분이나 악센트를 교정받고 싶은데 안 고쳐준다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그냥 한국어로 편안하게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돼요. 내가 지금까지 말한 문장들 중에서 문법이나 악센트가 틀린 부분이 있었어? 있었다면 지금 고쳐줘. 이렇게 얘기를 하면 챗지피티가 알아서 바로 고쳐줍니다. 그야말로 최고의 원어민 과외 선생님이죠. 그것도 저한테 맞는 일 대일 원어민 과외 선생님을 제가 만든 거예요. 우리가 영어 speaking 학원에 가거나 원어민하고 일 대일로 레슨을 받다 보면 부끄러워서 말을 잘 못할 때가 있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대화를 하시면 챗지피티가 아무래도 인공지능이고 기계다 보니까 부끄러워하거나 머뭇거리지 않으셔도 되고 어, 미안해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심지어 이 기능은 무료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제가 알려드린 챗지피티 영어 공부법을 이용하시면 영어 회화를 편하게 연습하실 수 있어요. 제가 오늘 영상을 준비하게 된 이유도 그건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이 컨텐츠를 소개해드린 이유가 제가 예전에 겪었던 문제가 이런 문제였기 때문이에요. 저는 외국어 고등학교에서 영어과를 졸업했는데 전형적인 저는 국내파였고, 그리고 제 주변의 친구들은 거의 다 유학을 갔다 오거나 어학연수를 이미 다녀온 친구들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독해나 문법에는 상당히 강했는데 국내파의 장점이었죠. 근데 영어 회화 시간만 되면 너무 긴장이 되고 떨리고 아무래도 이 년, 삼 년 그리고 칠 년, 팔 년 유학을 갔다 온 친구들을 회화로 제가 더 그 친구들보다 잘할 수는 없었어요. 아무리 연습해도 잘할 수가 없더라고요. 사실 방법은 있었어요. 유학을 오랫동안 다녀온 친구한테 제가 영어 회화가 좀 부족한데 이걸 좀 봐달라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차마 그렇게 못하겠더라고요. 같은 반이고 같이 진학을 한 친구인데 제 영어 회화 실력이 너무 부족해서 민망하기도 하고 그 제가 영어 회화를 못한다는 사실을 친한 친구한테 들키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따로 부탁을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당시에는 영어 회화 실력이 그렇게 많이 늘지 못한 채로 외국어 고등학교 영어과를 졸업을 했고 이제 성인이 되어서 생각해보니까 그게 마음의 짐으로 남았더라고요. 문법이나 독해에는 사실 제가 상당히 강했어요. 문법도 막 자세하게 분석하거나 이런 것도 되게 좋아했고 잘했는데 돌이켜보니까 회화가 부족한 거예요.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저와 비슷한 상황에 있는 분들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단순히 뭐 외국어 고등학교를 졸업했다 이게 아니라 따로 영어 회화 수업에서 수강료를 내고 듣기에는 돈도 부족하고 본업이 바빠서 시간도 없는 분들한테는 이렇게 무료로라도 좀 자연스럽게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 채널이 지금 작다 보니까 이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에 유튜브 구독자가 두 명이거든요. 두 분이 감사하게도 구독을 해주셨는데 광고 아니고 협찬 아닙니다. 어, 두 명 채널에 광고가 들어올 리가 없겠죠? 제가 개인적으로 사용해보고 정말 괜찮은 기능이고 무료고 그리고 시간과 장소에 상관없이 영어 회화를 연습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는 생각이 들어서 소개를 해드리는 거니까 믿고 한번 사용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이 있다면 더 감사드리고 이 기능, 어, 잘 이용하셔서 영어 회화 실력 일취월장하게 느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어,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영어 언니였습니다.